월남 파병. 달러를 위해 피를 흘리고자 했던 한국의 지도자들. 한국전쟁 특수로 고도성장의 발판을 마련한 일본은 이승만 정권기부터 늘 우리의 배를 아프게 만들었다. 아나, 전쟁은 우리 땅에서 치르고 돈은 일본이 챙겨먹고. 때문에 아시아에서 또다시 미국의 전쟁이 일어나면 그때는 꼭 우리가 그런 특수를 누려야겠다는 생각들이 지식인들 사이에 오고 가기도 했었다. 천구백오십사 년 칠월 미국을 방문한 이승만은 미국 의원들 앞에서 이런 연설을 했다. 한국은 현재 이십 개 사단이 있고 앞으로 이십 개 사단을 만들 수 있습니다. 미국은 단 한 명의 보병을 투입하지 않아도 됩니다. 미군의 공군과 해군의 힘만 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 미국은 지상군을 투입하지 않고도 해군과 공군만으로 승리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인도차이나 전쟁은 자동적으로 승리로 귀결될 겁니다. 이어서 이승만은 뉴욕타임즈 기고를 통해 이렇게 밝혔다. 베트남의 한국은 두 개 사단을 파견할 뜻이 있습니다. 물론 이승만의 발언은 오직 한 가지, 미국의 달러를 얻기 위해서였다. 그런 생각은 박정희에게도 그대로 이어졌으니 때마침 베트남의 전황이 불안하게 돌아가고 있었다. 당시 박정희는 이런 말을 했었다. 일본 놈들이 육이오 전쟁 때 그러했듯이 이럴 때 우리도 전쟁을 이용해서 돈 좀 벌어야 되지 않겠나? 사실 박정희의 파병 의지는 이승만보다 훨씬 더 강렬한 것이었다. 그도 그럴 것이 쿠데타에 성공한 박정희에게는 크게 두 가지 과제가 있었으니, 먼저 정당성이 약한 정권을 미국에게 지지를 받는 것이었고, 다른 하나는 경제 발전을 통해 국민의 지지를 얻는 것이었다. 미국의 지지와 국민의 지지라. 그러나 야심차게 시작한 경제개발 계획은 시작부터 좌초의 위기에 있었다. 무엇보다 돈이 없었던 것이다. 때문에 박정희는 돈을 얻겠다는 조바심에 졸속적이라도 좋으니 한일협정을 서둘러 체결하려 했던 것이고 또 월남 파병에 대한 의사를 적극적으로 피력하고자 했던 것이다. 박정희는 육십일 년 십일월 케네디를 만났을 때부터 노골적이었다. 그는 묻지도 않았는데 먼저 이렇게 말했던 것이다. 미국이 부담된다면 한국군을 베트남에 파병하는 건 어떻습니까? 하지만 당시만 해도 미국은 베트남의 직접적인 개입은 생각하고 있지 않았기 때문에 케네디의 반응은 시큰둥하기만 했다. 글쎄요, 그건 아닙니다. 비전투 부대 파견. 육십사 년 팔월 미국은 통킹만 사건을 조작하여 전쟁에 직접적으로 뛰어들게 된다. 이때 미국은 침략전쟁이라는 국제적 비난을 피하고 전쟁의 정당성을 과시하기 위해서라도 많은 나라들이 자신을 따라줄 것을 요구했다. 당시 한국은 다른 어떤 나라들보다도 먼저 이동 외과병원과 태권도 교관을 베트남에 파견하게 된다. 그러나 그것은 시작에 불과했다. 육십사 년 십이월 미 대통령 존슨은 한국에 추가 파병 요구를 했던 것이다. 더 많은 참여를 해주셨으면 합니다. 대신 앞으로 한국군에 대한 월급은 우리가 지불해주겠소. 그리하여 육십오 년 이월에 수송과 공병을 담당하는 이천 명의 비전투 부대를 파견하게 된다. 이들이 비둘기 부대이다. 사실 이전까지 파견된 군인들의 월급은 한국 정부가 지불하고 있었지만 이때부터 한국군의 월급은 미국이 지불해준 것이다. 다만 미국은 이렇게 당부했다. 우리가 수당을 준다는 말은 절대 비밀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월남 파병에 대한 언론 보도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한다. 당시 파병 동의안에는 국회의원 다수가 찬성했다. 찬성 백육, 반대 십일, 기권 여덟 표. 야당 의원들이 적극적으로 찬성했던 이유는 미국 대사관이 야당의 당수들을 만나 미리 설득을 했기 때문이다. 베트남 파병은 앞으로 한국군의 경제적 군사적 목적을 위해서도 유익한 것이니 혹시나 딴죽을 거시지는 마셨으면 합니다. 음, 그렇게 하겠습니다.
마, 알겠습니다. 그리하여 육십오 년 이월 서울운동장에서 삼만여 명의 군중이 모인 가운데 이천여 명 파병장병에 대한 성대한 환송식이 열리게 된다.